안녕하세요. 방콕 샬롬 교회에서 진행하는 샬롬아카데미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탐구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박길웅 목사님 강의와 함께 첫 번째 질문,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뭔지 그걸 깊이 살펴봤었죠.
네, 맞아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결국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라는 걸 확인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됐던 시간이었어요.
맞습니다. 그 목적을 알았다면 자연스럽게 그럼 어떻게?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방법이 궁금해지죠.
그래서 오늘 다룰 두 번째 질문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무슨 규칙을 우리에게 주시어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것을 지시하셨는가? 어떻게 보면 방법론에 대한 질문이네요.
네, 아주 중요하고 또 실제적인 질문이죠. 목적지를 알았으니까 이제 그곳으로 가는 뭐랄까 정확한 지도가 필요한 셈이니까요.
지도가 필요하다, 네.
이 질문에 대해서 소요리 문답은 아주 명료하게 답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우리가 그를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것을 지시하는 유일한 규칙이다.
유일한 규칙. 이 표현이 상당히 단호하게 들리는데요. 왜 다른 어떤 것도 아니고 오직 성경만이 그 규칙이 될 수 있는 걸까요?
네, 그 점이 핵심인데요.
오늘 샬롬아카데미 박길웅 목사님 강의 내용을 바탕으로 그 이유를 한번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왜 우리에게 이런 규칙, 그러니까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지침이 필요한지 그거부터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왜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박길웅 목사님 강의 자료에서도 인간의 상태를 먼저 조명하거든요. 원래 사람은 하나님하고 아주 자연스럽게 교제하면서 그분의 뜻을 알 수 있었는데 죄 때문에 그 능력을 잃어버렸다는 거죠.
아, 죄 때문에요.
네, 영적인 감각이 무뎌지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뭐랄까 상당 부분 잃어버렸다 이렇게 설명해요. 스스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을 찾을 능력이 없게 된 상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스로는 길을 잃은 상태가 되어서 밖에서 누군가 길을 알려줘야만 했다. 이런 거군요.
네, 그렇죠. 어두운 밤에 등대가 필요한 것처럼요.
<laughs> 비유가 적절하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스스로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특별한 방법, 이걸 신학적인 용어로는 특별계시라고 부르죠. 이 특별계시가 필요했고 그 결정체가 바로 성경이라는 겁니다.
특별 계시가 성경이다.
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손에 쥐어주신 인생 내비게이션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방법은 인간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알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종교개혁 원리 중 하나인 오직 성경, 라틴어로는 솔라 스크립투라, 이거랑 딱 연결되는 거겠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샬롬아카데미 강의 자료에서도 이 오직 성경 원리를 아주 핵심적으로 다루고 있어요.
네.
이 원리는 간단히 말해서 성경이 우리의 신앙과 삶, 그 모든 영역에서 최종적이고 유일한 권위를 갖는다는 선언이에요.
최종적이고 유일한 권위.
네, 그 어떤 인간적인 지혜나 경험, 심지어 뭐 교회의 오랜 전통이라 할지라도 성경하고 동등한 권위를 가질 수는 없다는 거죠. 모든 것은 성경이라는 기준 아래서 판단되어야 한다, 이겁니다.
와, 생각해보면 당시로서는 정말 혁명적인 선언이었을 것 같아요. 그때는 교회의 전통이나 교황의 권위가 성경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기도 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마르틴 루터 같은 종교개혁자들이 정말 목숨을 걸고 이 원리를 외쳤던 거죠.
네.
이 오직 성경은 잘 아시는 것처럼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다섯 가지 오직, five solas 중 하나로 개신교 신앙의 기둥이 되는 아주 중요한 원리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왜 그렇게 절대적인 권위를 갖는다고 우리가 믿을 수 있을까요? 성경 자체는 자신의 권위에 대해 어떻게 말하고 있나요?
성경은 자신의 신적인 기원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강의 자료에서도 강조하는 대표적인 구절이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이죠.
아, 네. 유명한 구절이죠?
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이 표현이 정말 핵심인 것 같아요. 영어로는 God breath. 하나님께서 숨결을 불어넣으셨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그 표현이 정말 중요해요. 성경의 저자는 비록 인간이지만 그 내용은 단순히 인간의 생각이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것, 즉 영감, inspiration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아, 영감.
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고 또 선한 일을 행하도록 가르치는 데 있어서 전혀 부족함이 없는 권위와 능력을 지닌다는 겁니다.
베드로후서 1장 21절도 비슷한 맥락이겠네요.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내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이것도 인간 저자가 그냥 쓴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기록했다는 걸 강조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성경의 이런 신적인 기원과 영감, 이게 바로 성경이 우리 신앙과 삶의 유일한 규칙이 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여기서 자연스럽게 또 다른 중요한 개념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바로 성경의 충분성입니다.
충분성이요? 성경 하나만으로 충분하다. 뭐 더 필요한 건 없다. 이런 뜻인가요?
네, 맞습니다. 샬롬아카데미 자료에 따르면요. 성경은 우리가 구원을 얻는 데 필요한 모든 지혜를 제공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지침을 담고 있다는 의미예요.
모든 지침을 담고 있다.
그렇죠.
즉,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성경 외에 다른 어떤 계시나 가르침, 뭐 예를 들면 신비한 환상이라든가 아니면 뭐 직통계시 같은 거요. 그런 게 더 필요하지 않다는 거죠.
아하.
성경 66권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말씀이 완전하게 담겨 있다. 이런 선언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현실적인 질문이 생기는데요. 성경이 충분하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살다 보면 성경만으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좀 막막하거나 해석이 어려운 문제들도 사실 많잖아요.
그렇죠. 많죠.
이 충분성이라는 개념이 그런 우리의 실제적인 경험하고는 어떻게 좀 조화가 될 수 있을까요?
아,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이세요. 강의 자료에서도 그 부분을 딱 짚어주는데요. 성경의 충분성이라는 게 성경이 무슨 모든 질문에 대해서 쉽고 직접적인 답을 딱딱 주는 그런 백과사전 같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백과사전은 아니다.
네. 그보다는 성경이 제시하는 원리와 가르침 안에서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기도하고 지혜를 구할 때 우리가 마주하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기에 충분하다. 이런 의미로 이해해야 합니다.
아, 그런 의미군요.
네. 적용하는 과정에서는 물론 고민도 하고 씨름도 필요하지만 그 기준 자체는 성경으로 충분하다는 거죠.
이해가 됩니다. 충분하다는 게 뭐 쉽다는 뜻은 아니군요.
그렇죠.
그렇다면 또 한 가지 궁금한 점은요. 성경은 구약이랑 신약으로 나뉘어 있잖아요. 그리고 기록된 시대도 다르고 저자도 굉장히 다양한데 어떻게 이게 하나의 통일된 규칙이 될 수 있을까요? 서로 좀 모순되거나 다른 이야기를 하는 부분은 없을까요?
그 점이 바로 성경의 정말 놀라운 특징 중 하나예요. 강의 자료에서도 성경의 통일성을 중요하게 다루거든요.
통일성.
네. 구약과 신약, 이게 약 1600년이라는 아주 긴 시간 동안에요. 왕, 뭐 목자, 어부, 의사, 학자 등등 정말 다양한 배경을 가진 40여 명의 저자에 의해서 기록됐어요.
정말 다양하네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랍도록 일관된 메시지와 주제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요.
그 일관된 메시지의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셨죠.
맞습니다.
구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과 그림자 같은 거고 신약은 그 약속대로 오셔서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언과 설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성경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분을 중심으로 쫙 펼쳐지는 거대한 이야기고요. 그분을 통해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큰 그림, 그 계획을 보여주는 거죠.
네.
이렇게 서로 다른 시대와 저자를 넘어서 하나의 통일된 목소리를 낸다는 이 사실 자체가 어쩌면 성경의 신적인 기원을 아주 강력하게 뒷받침하는 증거가 되기도 하고요.
와, 정말 놀랍네요. 자, 그럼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였고 또 구원에 충분하고 통일성까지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궁극적인 목적은 뭘까요? 왜 주셨을까요?
그 목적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직접 아주 명확하게 밝히신 구절이 있어요. 요한복음 5장 39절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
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와, 이 말씀은 정말 중요하네요. 사람들이 성경을 연구하는 이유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인데 바로 그 성경이 증언하는 대상이 예수님 자신이다. 이런 선언이잖아요.
네, 바로 그거예요. 성경은 그냥 뭐 도덕적인 교훈집이나 역사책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유일한 구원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기 위한 안내서라는 겁니다.
안내서다.
그렇죠. 그러니까 성경 공부의 목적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어서 영생을 얻는 데 있다는 거죠. 성경의 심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듣고 보니까 성경이 왜 유일한 규칙인지 정말 점점 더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구원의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고 그 길을 알려주는 유일한 지도가 성경이라면 뭐 다른 지도를 따라가서는 엉뚱한 곳으로 갈 수밖에 없겠네요.
바로 그 점 때문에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아주 아주 강력하게 경고를 합니다.
갈라디아서요?
네. 갈라디아서 1장 8절과 9절 말씀인데요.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저주를 받을지어다라는 표현이 두 번이나 반복되네요. 와, 정말 단호한 경고인데요.
네, 굉장히 강력하죠. 성경이 제시하는 복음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은 절대 없다. 이걸 아주 분명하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렇군요.
네, 이건 성경의 유일성 그리고 최종 권위를 다시 한번 못 박는 그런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이나 철학 아니면 뭐 신비로운 종교적 경험 같은 것들이 아무리 그럴듯해 보여도 성경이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대체하거나 뭐 보충할 수는 없다는 거죠.
모든 것은 성경이라는 잣대로 검증해야 한다.
네, 그렇습니다.
역사 속의 위대한 신학자들도 이런 성경의 유일한 권위를 계속 강조했겠군요. 샬롬 아카데미 자료에서는 어떤 분들을 좀 주목하고 있나요?
네, 몇몇 중요한 인물들의 견해가 간략하게 소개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종교개혁자 존 칼빈 같은 경우는 성경의 권위가 교회가 인정해줘서 생기거나 아니면 뭐 인간 이성이 동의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고 봤어요.
그럼 어디서 오는 건가요?
성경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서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확신시켜 주시는 내적 증거에 의해서 확립된다고 봤습니다.
성령의 내적 증거.
네, 성경의 권위는 스스로 빛나는 태양과 같아서 다른 증명이 필요 없다, 이런 식이죠.
아, 성령의 조명하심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루터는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오직 성경 원리를 통해서 교황이나 공의회의 결정보다 성경이 위에 있다. 이렇게 선포했고요.
네. 그리고 조금 더 후대의 개혁주의 신학자 루이스 벌코프의 설명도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벌코프요?
네. 이분은 하나님을 아는 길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눴어요. 자연계시, 즉 창조 세계를 통해서 아는 것과 특별계시, 즉 성경 말씀을 통해 아는 것으로요.
자연계시와 특별계시.
그런데 죄 때문에 이성이 어두워진 인간은 자연계시만으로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구원에 필요한 지식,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은 오직 특별 계시인 성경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네. 그리고 현대 목회자이신 팀 켈러 목사님의 비유도 아주 인상 깊었어요. 자료에 인용된 것처럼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대한 최종적이고 오류 없는 권위를 성경에 두지 않는다면 우리 신앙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 와, 정말 와닿는 비유네요. 성경의 권위에 대한 확고한 신뢰가 신앙의 기초라는 걸 잘 보여주는 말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처럼 신실했던 신앙의 선배들은 한결같이 성경의 유일하고 최종적인 권위를 굳게 붙들었습니다.
네.
강의 자료, 각주에서도 지적하듯이 성경 외에 교회의 전통이나 교황의 가르침에도 동등한 권위를 부여하는 로마 카톨릭의 입장과는 분명히 구별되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오늘 저희는 방콕 샬롬교회 샬롬아카데미 박길웅 목사님의 강의를 통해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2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규칙을 주셔서 자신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도록 지시하셨는가, 여기에 대한 답을 좀 깊이 살펴봤습니다.
네.
그 답은 아주 명확했죠. 구약과 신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 유일한 규칙이다.
네. 성경이 왜 유일한 규칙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로 저희가 성경의 신적인 기원과 영감, 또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담고 있다는 충분성, 그리고 구약과 신약 전체를 꿰뚫는 통일성, 또 그 모든 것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다는 목적성까지 쭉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맞아요. 이제 이렇게 중요한 진리를 우리 삶에 그럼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이게 관건일 텐데요. 강의 자료에서도 우리 자신에게 한번 던져볼 만한 질문들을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떤 질문들이었죠?
첫째는 나는 평소에 성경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혹시 그냥 뭐 흥미로운 고대 문서라든지 아니면 지혜가 담긴 좋은 책 정도로만 여기고 있지는 않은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대하고 있는가? 이거였어요.
아, 정말 근본적인 질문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더 실제적인데요. 내 삶의 중요한 갈림길 앞에서 나는 최종적으로 무엇을 기준으로 삼고 있는가? 성경 말씀인가? 아니면 세상의 성공 논리, 뭐 주변 사람들의 조언, 아니면 그냥 내 자신의 감정이나 경험인가? 좀 솔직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정말 돌아봐야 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성경이 내 삶의 유일한 규칙이다라는 이 진리가 오늘 여러분의 삶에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요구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 앞에서 잠시 좀 멈춰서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점검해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나눈 샬롬 아카데미의 가르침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거겠죠. 우리의 신앙과 삶의 내비게이션은 오직 성경뿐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유일한 길은 그 내비게이션이 가리키는 대로, 즉 성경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중요한 건 성경은 무슨 박물관의 유물처럼 그냥 전시해놓고 감상하는 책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도 살아 역사하면서 우리의 삶을 실제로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네, 맞아요. 강의 자료에서도 강조하듯이 참된 신앙은 아는 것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내는 행함으로 증명되는 거니까요.
행함으로 증명된다.
네, 성경을 우리의 유일한 규칙으로 삼고 그 말씀을 길잡이 삼아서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이 혼란하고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샬롬 아카데미의 가르침을 통해 성경이 유일한 규칙이라는 이 귀한 진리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 각자에게 도전하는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이 성경을 단순히 하나님에 대한 정보가 담긴 책, 이걸 넘어서 바로 지금, 여기 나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살아있는 권위 있는 음성으로 듣고 반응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행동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아, 작은 행동 한 가지.
네. 예를 들면 뭐 매일 5분이라도 시간을 딱 정해서 말씀을 묵상한다거나 아니면 고민이 생겼을 때 관련 말씀을 한번 찾아보고 기도하면서 답을 구하는 연습을 해볼 수도 있겠죠.
좋은 예시네요.
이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말씀과 동행하면서 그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한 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다음 질문을 함께 탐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